Good morning, Mwashibukeni. Good morning, good afternoon. 지금 한국은 2시 30분. 여기 Zambia는 아침 몇 시지? 아침입니다. 아무튼 네, 아침 이른 아침입니다. 오늘도 아빠와 아들 하나님과의 개인적인 묵상의 시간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5장 38절에서 48절 말씀입니다. 제가 48절 말씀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아멘. 제게는 좀 어려운 본문이기도 하고 참 기도를 많이 했었고 지금도 하고 있는 그런 본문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악한 자와 원수를 대하는 사람들의 심리는 무엇일까요? 아마 복수하는 것 아닐까, 보복하는 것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좀 더 솔직하게 좀 까놓고 이야기하면 복수하는 것이다, 보복하는 것이다 라고 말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것은 유럽이나 미국이나 아시아나 전 세계 어디를 가도 다 똑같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옛날이나 지금이나 또 다 똑같은 것 같습니다. 물론 복수하는 행동을 하는 것과 하지 않는 것은 사람의 기질에 따라 다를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은 그런 어떤 보복의 심리를 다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님 말고요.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아무튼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은 이런 구약의 율법과 또 당시 보통의 사람들이 보편적인 가지고 있었던, 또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지고 있었던 그런 보편적인 생각을 완전히 뒤집어 놓으시는 말씀들을 오늘 말씀 산상수훈을 통해 말씀하고 계십니다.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아라. 그리고 오히려 그들과 더 함께해라. 악한 자를 위해 기도하고 그 원수를 더 사랑해라. 뺨을 맞으면 반대쪽을 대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여러분, 이게 쉬운 게 아니죠. 여러분, 이 뺨을요, 오른쪽 뺨을 맞거든 왼쪽 뺨을 대라, 이렇게 했잖아요. 근데 여러분, 보통 사람은 오른손잡이죠. 오른손잡이가 오른쪽 뺨을 때리려면 이렇게 못 때려요. 어떻게 때리냐면 이렇게 때려야 돼요. 아주 기분 나쁜 뺨이죠. 아주. 예. 어우, 상상하기도 싫은. 그러니까 이렇게 뺨을 맞아도 기분이 나쁜데 이렇게 뺨을 맞아도 왼쪽 뺨을 대라는 거예요. 그리고 속옷을 달라고 하면 겉옷을 주라는 거예요. 겉옷까지 주라는 거예요. 속옷은 뭐 얼마나 하겠어요. 근데 겉옷은 비싸잖아요. 근데 겉옷까지 주라는 거예요. 그리고 오리를 가자고 하면 십리를 더 가자라는 거예요. 더 가라는 거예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네, 어떤 사람은 이것을 할 수도 있어요. 미워하는 사람과 함께, 악한 자와 함께. 근데 이것을 사랑으로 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사랑으로 하는 것뿐 아니라 그 원수와 악한 자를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아주 맙소사죠, 맙소사. 예, 정말 이게 쉬운 게 아니죠. 여러분, 저희 Zambia 선교팀은 아직 본격적인 사역이 아직은 시작되지 않았어요. 자가격리가 저번 주에 끝이 났고, 그리고 이번 주에는 어제, 그제까지 수도에 있는 한 8시간, 10시간 거리에 있는 수도 루사카에 가서 비자 발급을 완료했고, 이제는 아마 다음 주까지 오리엔테이션 기간을 가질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전도 훈련도 받고, 또 제자 훈련도 좀 받고, 그 다음에 또 나가서 전도도 해보고, 선교사님과 함께 그런 시간을 아마 가지려고 합니다. 그렇지만 복음을 전할 기회가 있으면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너무 그러고 싶고요. 어제는 복음을 너무 전하고 싶었어요. 왜냐하면 이틀 동안 수도에 가 있었기 때문에, 바빴기 때문에 빨리 내 동네에 와서 복음을 전하고 싶다는 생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복음을 전하고 싶은 마음에 동네를 서성였습니다. 그러다가 한 노인을 만났어요. 나이가 드신 분. 엄청 노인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분은 대낮부터 술을 드신 아마 노숙자 같은 분이셨어요. 돈을 달라고 하시는 거예요. 처음부터. 그런 사람이 Zambia에 참 많아요. 동양인이 다 부자인 줄 알기 때문에 돈을 달라고 하고 음식을 달라고 하는 사람들이 꽤나 있습니다. 그런데 또 어디서 들은 것은 있어가지고 제가 돈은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줄 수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막 저한테 막 손가락질을 막 하면서 막 덴바오 막 샬라샬라 뭐마마마마마마 막 그러시는 거예요. 화가 나신 거예요. 네, 이유는 <laughs> 돈을 주지 않았다는 거예요. 원래 이런 사람들, 사실 이런 분들 때문에 저는 항상 그 아이들도 그런 애들이 많기 때문에 사탕을 들고 다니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있으면 사탕을 주려고 해요. 그리고 예수를 전하고. 근데 제가 그때는 또 사탕을 못 가지고 갔어요. 그러니까 화가 났나 봐요. 솔직히 기분 좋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God loves you and God bless you. I will pray for you. 이렇게 가시는 그분의 뒤통수에 대고 외쳤죠. 원수도 아닌 기분을 나쁘게 만드는 사람조차 품지 못하는데 어떻게 원수를 사랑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또 오늘도 하는 것 같아요. 오늘 말씀 마지막 절에 보니까 아버지의 온전하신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그분은 온전함의 그 본을 우리에게 보이셨을까요? 사실은 제가 가장 잘 알고 있고 또 예수님을 만난 사람이 가장 잘 아는 것이 그분의 온전함일 것입니다.
원수 같은 나, 또 악한 자 같은 나를 품고 사랑하신 것을 그분의 삶과 십자가를 통해 내가 보았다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보았다는 것이죠. 저는 아무도 저를 생각해 주지 않고 저를 사랑해 주지 않는다는 착각 속에 분으로 가득 찼었어요. 그래서 방황했었고, 그리고 그런 나에게 찾아오신 분이 바로 나의 원망의 대상이었고 나의 분노의 대상이신 하나님이셨고 예수 그리스도이셨습니다. 예수님에게 욕하고 침뱉고 또 때리고 죽이려 했던 모든 사람을 품으셨던 것도 예수님이셨고 그것을 보여주신 것도 예수님이셨습니다. 제가 그분의 온전함을 가장 잘 알고 여러분들이 그분의 온전함을 가장 잘 알 것입니다. 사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저 사랑하지 못하겠습니다. 저 사랑 안 할 겁니다. 라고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분의 사랑을 안다면. 먼저는, 그래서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 먼저는 내가 사랑해야 할 대상을 생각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과 저와의 관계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만나주신 구원의 은혜를 천천히 내 그 어떤 히스토리가 있잖아요. 구원의 히스토리, 그 히스토리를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아, 맞아. 하나님 나를 사랑해 주셨지. 나를 그때 찾아오셨지. 그리고 나에게 그런 말씀해 주셨지. 날 사랑한다고 해주셨지. 그 내게 있는, 그리고 여러분에게 있는 그 구원의 히스토리를 생각해보는 시간들을 먼저 갖는 것이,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 나와의 관계를 먼저 돌아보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두 손 두 발 다 들고 하나님의 통치를 구하고 또 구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날 품으시고 용서해 주시고 사랑해 주신 구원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를 사랑하는 존재로 변화시킴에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도 사랑하는 존재가 되겠습니다. 사랑하는 자가 되겠습니다. 라고 오늘 말씀을 통해 고백해 봅니다. 사랑할 때 예수님은, 우리가 정말 사랑할 때 예수님은 당연하거니와 사람들로부터 아, 저 사람은 예수 믿는 사람이다. 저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이 맞다. 저게 기독교고 저게 교회다. 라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될 줄 믿습니다. 사실 저는 모르겠어요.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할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런 얘기를 많이 못 들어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는 그런 하나님의 선하심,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많이 제 삶을 통해 드러내지 못했던 것 같아요. 화가 나면 화를 냈고, 상대가 기분 나쁘게 했으면 또 그만큼 기분 나쁘게 만들어버렸고, 또 사람이 나한테 이렇게 하면 나도 저렇게 해버렸어요. 그러니까 저는 그런 하나님의 어떤 사랑과 온전하심을 세상 가운데 드러내지 못한 것 같아요. 그렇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 제가 또 하나님의 통치를 구하는 거예요.
왜냐면 그럴 수밖에 없어요. 저는 그 사랑을 만났잖아요. 우리는 그 사랑을 만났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오늘도 그렇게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와 우리의 온전한 사랑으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다시 이 한국교회와 Zambia와 모든 곳에서 예수님의 그 사랑, 십자가의 사랑과 그 부활의 사랑을 보게 되는 것을 소망하고 또 소망합니다. 그리고 감히 하나님, 제가 그런 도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새날을 주시고 만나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정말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신 원수를 품고 용서하시고 사랑하신 그 사랑이 내게 이미 있는 줄 믿습니다. 내가 그 사랑을 받은 존재인 줄 믿습니다. 저도 예수님과 같이 많은 영혼들을 품고 사랑하고 예수님과 같이 행동하는 우리가 되어서 마침내 그 사람들이 우리의 사랑을 통해 하나님 살아계시구나, 저게 교회구나 라는 것이 다시 한번 한국교회와 Zambia와 모든 곳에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승리합시다. 할렐루야.